좋은 아침입니다. 칠레에 또 새날이 밝았습니다. 아름다운 동행, 행복한 파타고니아 여행. 오늘로서 34일차를 맞이했습니다. 자, 현재 위치 칠레 남단에 있는 오히긴스 마을 선착장입니다. 바로 앞쪽에 이 선착장이 있는 곳, 바로 이 주변에서 우리는 어젯밤 텐트를 치고서 하룻밤 머물렀습니다. 오늘 아침 7시에 이곳에서 출항하는 배를 타기 위해 가지고 새벽 5시에 일어나 가지고 분주하게 이제 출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거리 여행자들의 아침 식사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에 5시에 현재 일어나 가지고 준비를 했기 때문에 아주 초간단식으로다가 아침을 먹으려고 특별히 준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비상식으로 준비해 가지고 온 빵입니다. 뭐 간편하게로 여기 잼 발라 가지고 햄하고 해가지고 간단하게 먹고서 바로 선착장으로 가가지고 이제 배 탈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름다운 동행, 행복한 파타고니아 여행. 자, 34일차 라이딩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현재 위치는 까레테라 오스트랄, 바로 우리가 시작점, 종단점, 바로 이곳에서 출발을 합니다. 바로 앞쪽에 선착장이 있는 곳, 이곳에 출발을 해가지고 오늘은 페리호를 타고서 이 호수를 건너가지고 아르헨티나 영역으로 넘어가기 위한 과정입니다. 자, 오늘 이 과정에는 보급도 없고 통신도 없고 모든 것이 열악한 환경을 극복하고 해결하면서 아름답고 행복한 여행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리
팀 파타고니아 화이팅!
화이팅!
가자 남쪽으로.
자, 오늘은 칠레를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갑니다. 현재는 선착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는 7시 30분에 출항하는 배를 타기 위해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앞쪽에 아래쪽에 보이는 이 배입니다. 지금 운항 준비를 이제 분주하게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에는 우리뿐이 아니고 많은 분들이 이 배를 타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몰려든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는 승객들도 있지만은 이렇게 또 자전거를 가지고서 여행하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모였습니다. 현재 자전거 여행자들만 해도 한 10명 정도가 모여가지고 상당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드디어 승선에 성공을 했습니다.
You can do that, but then it's like if you go day after day after day, then it catches up with you.
아침에 7시에 출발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일찍 왔더니만은 1시간이 지연돼가지고 8시 돼가지고 이제 승선을 하게 됐습니다.
Yeah. You know, loads of people that are like months. So they cycle like 50 to 60
이 배 안에는 공간이 상당히 협소합니다. 이게 공간이 좁아가지고 아주 좁은 공간에 사람만 앉을 수 있는 시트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한 16명 정도 좌석이 배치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좁은 공간에서 꼼짝도 못하고 앉아가지고 아마 한 <coughs> 50에서 60km 정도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전거를 적재한 공간입니다. 이 공간이 좁기 때문에 이렇게 좁은 공간에다가 자전거를 이렇게 차곡차곡 적재를 합니다. 그리고 이 공간에 다 실지 못하면은 앞쪽에 또 지붕까지 다 올리면서 이렇게 적재를 하고 있습니다. 강하게 불어오는 바람 때문에 이 호수가 파도가 일기 시작했습니다. 배가 벌떡벌떡 벌떡 뛰면서 물이 배 위에까지 높이 솟아오르는 이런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 무척이나 파도가 강하게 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그마한 배, 이 배를 타고서 왔습니다. 이 배는 선착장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다음 선착장까지 오는데 2시간 정도 걸려가지고 왔습니다. 평균 시속 28km 정도, 거리는 한 52km 정도 이동을 해가지고 도착을 했습니다. 자전거에서 짐을 전부 다 풀어가지고 구석구석 넣었다가 이제 모두 꺼내가지고 이제 자기 짐을 이제 각자 찾아가지고 가야 할 입장입니다. 이렇게. 자, 선착장에서 우리는 하선을 해가지고 자, 끌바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곳에는 자전거가 10명 정도가 하선을 했습니다. 하지만은 또 서양 사람들 자전거 웬만하면은 다 타고서 지금 이 구간을 통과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짐이 많고 바쁜 게 없기 때문에 천천히 천천히 이 비포장 구간 uphill을 천천히 밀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돌이 깔려 있고 잔잔한 자갈이 깔려 있어 가지고 자전거 타기가 상당히 어려운 구간입니다. 자, 이곳에서 uphill 구간 약 6km 정도를 상승을 해야 됩니다. 수직고도 350m 정도를 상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어려운 구간을 통과를 해야 합니다. 자, 현재 출입국 관리사무소 앞입니다. 우리는 출국 심사를 받기 위해 가지고 이곳에다 이렇게 자전거를 주차를 하고서 바로 앞쪽에 보이는 이 건축물, 이 출입국 관리사무소에 가가지고 출국 심사를 마친 다음에 진행을 하게 됩니다. 검문소에서 출국 심사하는 과정 시간이 많이 소요됐습니다. 심사가 그래도 1시간 반 정도 걸려가지고 완료됐는데 나서자마자 갑자기 가파른 uphill 구간이 나옵니다. 이 자전거 탈 수도 없고 밀어 올리기도 힘든 구간입니다.
와, 아직까지도 해발 한 350m 수직 고도를 상승해야 되는데 만만치 않은 구간입니다. 칠레에서 출국 심사가 끝나고 아르헨티나 영역으로 가기 전 사이에 있는 비무장지대 같은 이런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경사도가 높아가지고 자전거를 힘차게 밀어 올리지만은 때로는 밀리기도 합니다. 뒤로. 도로의 노면 상태입니다. 자, 이처럼 이렇게 굵은 자갈과 작은 자갈 이렇게 아주 수북하게 쌓여 있어 가지고 자전거를 밀어 올리려면은 타이어도 쭉쭉 미끄러지고 신발도 미끄러져 가지고 밀어 올리기 아주 어려운 이런 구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샤! 아주 험준한 산길을 따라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쪽 산 꼭대기에 아련히 보이는 라이더가 보입니다. 이 굽이굽이 산길을 돌아가지고 비포장 험로, 자갈길, 돌길을 따라 가지고 가물가물 하면서 저 꼭대기까지 올라와서 산을 넘고 해가지고 해발고도, 수직고도 350m를 상승해야만 아르헨티나 영역으로다가 넘어갈 수 있는 이런 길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와, 만만치 않은 구간입니다. 이렇게 아르헨티나로 입성하는 이 구간이 이렇게 험준한 구간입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자갈길 uphill 구간. 정상의 끝은 어딘가요? 하늘까지 치솟는 구간, 앞이 보이질 않습니다. 하늘 끝까지 올라야만 uphill 구간이 끝날 것 같습니다. 길거리 여행자들의 점심시간입니다. 오늘은 뭐 행복이라고 이제 얘기할 힘이 없습니다. 밥 먹는 것도 행복한 게 아니고 너무 힘들어요. 와, 진짜 정상까지 막 끌고 밀고 오느라고 이제 힘이 빠져가지고 말할 힘도 없습니다. 거기다가 소파리는 얼마나 덤비는지 이리 치고 저리 치고 도저히 안 되겠어. 더운데도 지금 이 두꺼운 저 바람막이를 입었습니다. 너무 막 찌르고 해가지고. 와, 소파리들의 공격 무시무시합니다 진짜. 일단은 내가 살아야 되니까 빵부터 자, 먹고 보겠습니다.
깜빡했네 이거.
빵이라도 먹겠습니다. 우리 길거리 여행자들 짐을 줄이기 위해 가지고 빵밖에 가져온 게 없습니다. 간단하게 빵이라도 하면서 생존을 유지해 가지고 아르헨티나로 다 들어가도록 열심히 가겠습니다. 자, 현재 가파른 uphill 구간을 통해 가지고 힘겹게 정상까지 올라와 가지고 살짝 안부가 나타나면서 내리막이 약간 나옵니다. 이곳에 지나가다 보니까 저쪽 앞쪽으로 아주 아련하게 쏙 들어가 있는데 피츠로이가 조망이 되고 있습니다. 거리상으로는 상당히 멀기 때문에 아주 아득하게 보이는 지점입니다. 자, 현재 이곳에는 원시림처럼 빼곡하게 울창한 숲속을 따라 가지고 평평한 안부 구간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숲속에는 수백 년 묵은 고사목들이 쓰러져 가지고 썩어가는 이런 풍경을 보면서, 다리도 보십시오. 다리도 이렇게 다 무너져 가지고 다 썩어가는 나무를 다리를 통과해 가지고 가야 되는데 자전거 걸립니다. 으차차차 으짜. 다 썩어가는 나무 다리 옆으로 다 빠져 가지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길이 점점 더 좁아지죠. 오늘 칠레 출국장을 통과를 해가지고 아주 힘든 구간을 통과했습니다. 험준한 길을 따라 가지고 오르고 내리고 하면서 가장 힘들게 땀을 뻘뻘 흘리면서 왔는데, 자, 드디어 아르헨티나 국경선에 도착을 했습니다.
파타고니아 화이팅!
와, 여기까지 도착하면서 진짜 무척이나 힘든 여정이었었습니다. 약 한 10km 가량을 계속해서 그냥 고도를 상승하면서 자갈길, 모래길 끌고 오다가 지금은 이제 약간 평평한 공간. 자, 지금 이제부터는 아르헨티나 영역, 국경선을 통과하면은 다음에는 어떤 미션이 주어질지 예측이 안 갑니다. 여기까지는 도로가 있었지만은 아르헨티나 영역을 보면은 도로가 없습니다. 다음에는 우리가 내려갈 구간. 자, 이 싱글 트랙 어떤 미션이 주어질지 기대해 보십시오. 개고생하는 모습.
내가 할게.
이곳을 혼자서 건너가기가 상당히 좀 난이도가 있습니다. 여기를 썩은 통나무 다리 어떻게 건너갈까요? 으쌰. 으쌰. 글쎄 쉽지 않겠는데 여기 건너가는 게. 일단은 앞에서 한 분이 통과하고 두 분 통과하고 늪지대가 나왔는데 통나무 다리가 다 썩었는데 오른쪽이 편할까요? 왼쪽이 편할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느 쪽이 더 편할까요? 두 분이 좌우로 갈라졌는데 어느 쪽으로 올라가는 게 편할지.
만만치 않은 구간입니다. 저기선 경사도가 높아가지고 바로 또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차가 심해가지고 올라올 수가 없습니다. 길은 선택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더 험한 길도 올 수가 있고 약간 원활한 길도 올 수가 있습니다. 와, 이 높이가 상당히 높습니다. 아, 발이 찡겼잖아. 통나무가 길을 막아가지고 아차, 걸렸다. 오이씨. 하나, 둘, 오이샤. 바로 건너면 또 가파른 언덕. 한 발 한 발 밀면 아, 안 되면은 둘이 들어야 되겠는데. 아, 일단 통과를 했습니다. 와, 이거 자전거가 좀 들리는데 또 이렇게 이리 가니까 갈수록 태산입니다. 여기 또 빠져나오지를 못해서 걸립니다.
하나, 둘, 에이샤. 아, 감사합니다.
와, 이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거. 아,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올라오지?
살려주세요.
이거 어떻게 세워봐. 가서 봐. 어디를 잡아야 돼? 와, 이거 어디 잡을 데가 없네. 저 올라올 수가 없습니다, 이거.
여기서.
야, 이게 개고생입니까? 에, 결국 물에 빠졌습니다. 물에 풍덩 빠졌습니다. 여기 물에 빠졌어요. 이거 어쩝니까 이거? 아, 이 방법 없습니다. 이거 자전거가 늘어나서 안 갑니다. 이거 어쩌죠? 아, 이거 물에 다 빠집니다. 아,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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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자, 물에 안 빠지고 통과할 수 있을까요? 우와, 우와, 성공했습니다. 이거 완전히 외나무 다리도 있고 완전히 이거 서커스를 해야 올 수 있는 길입니다. 여기는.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그래도 드디어 아르헨티나 국경 검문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우리 오늘 아주 힘겨운 진짜 개고생 라이딩을 하면서 내려왔습니다. 아르헨티나 국경선에 들어오자마자 거기서부터 이어지는 싱글 트랙 약 6km 가량의 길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습지도 지나고 그 개울도 건너고 뭐 왔다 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다 보니까 꼬박 2시간 이상 걸려 가지고 내려왔습니다. 싱글 트랙이 바로 끝나는 지점에 바로 앞쪽에 호수가 있습니다. 커다란 호수가 있고 선착장이 있으면서 바로 보면은 저쪽에 앞쪽에 보이는 건축물, 바로 파란색 지붕, 저 건물이 바로 국경 검문소 출입국 관리하는 곳입니다. 우리는 저곳에서 입국 심사를 받은 다음에 이 주변 어디 들판에서 하룻밤 야영을 하고서 내일 아침에 배를 타고서 엘찰텐 쪽으로다가 넘어가는 방법으로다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동행, 행복한 파타고니아 여행 34일차 라이딩 종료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아주 험준한 구간을 통과하고 진짜 어려움을 극복을 하고 해결하면서 드디어 아르헨티나에 입성을 했습니다. 와, 진짜 아르헨티나 입성하는 것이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오는 과정 진짜 다양한 미션이 주어졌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칠레 구간에서도 힘들었지만은 아르헨티나 구간 들어오면서 너무 힘든 과정을 거치면서 크고 작은 미션을 모두 해결하고 극복하고 해결하면서 자, 이곳까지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미션 클리어로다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클리어!
클리어! 수고하셨습니다.